안녕하세요. 세상의 지식을 지혜의 꽃으로 아름답게 꽃피우다 붓다의 웰씽킹 덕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도서출판 천그루 숲에서 출간한 복주환 작가님의 생각정리 스킬입니다. 생각정리 스킬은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능력입니다. 있으면 좋고 없으면 그만인 그런 능력이 아니라 당장 살아가는데 지장이 생기는 아주 중요한 능력입니다. 생각정리 스킬은 모든 사람들에게 필요한 능력입니다. 이 책은 그동안 방법을 알지 못해 고민했던 사람들에게는 희망을, 자신만의 생각정리 스킬이 있던 사람들에게는 날개를 달아줄 것입니다. 오늘은 목차에서 제칠 장 인생을 바꾸는 생각정리의 힘에서 인생정리 스킬 삼 종 세트 부분을 읽어보겠습니다. 인생을 생각하고 정리하는 시간. 종종 필자는 생각정리 스킬을 통해 무엇을 교육해야 할 것인가 고민을 하곤 한다. 생각정리의 범위가 상당히 넓어 어디에 초점을 맞추느냐에 따라 업무를 잘하는 방법이 되기도 하고 공부를 잘하는 방법이 되기도 하기 때문이다. 이번 장에서는 필자가 십 년 동안 일기를 쓰고 생각을 정리하며 깨닫게 된 생각정리 스킬을 공유해보고자 한다. 행복지수 일 위 덴마크에는 에프터스콜레라는 독특한 배움의 과정이 있다. 에프터스콜레는 일종의 인생설계 학교로 십사 세에서 십팔 세 사이의 덴마크 청소년들이 고등학교에 입학하기 전 에프터스콜레에서 일 년 동안 교육을 받는 곳이다. 여기에서 학생들은 일 년 동안 학교 교과 과목에서 잠시 벗어나 자신의 인생과 진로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갖는다. 그 기간 동안 학생들은 자신의 존재 의미와 인생의 꿈을 발견하게 된다. 어쩌면 이러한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한 건 아닐까?
나 자신의 인생을 정리하고 계획할 수 있는 그런 시간 말이다. 때론 바빠서, 때로는 힘들어서 잠시 미뤄뒀던 인생 정리 시간을 이번 장을 통해 함께 만들어가 보자. 그럼 지금부터 인생을 바꾸는 생각 정리의 힘, 인생 정리 스킬을 시작해 보자. 인생 정리 스킬 삼 종 세트. 우리 앞에 인생을 바꾸는 인생 정리 스킬 삼 종 세트가 있다. 강력한 효과를 지닌 세 가지 인생 정리 도구는 무엇일까? 삼 종 세트의 첫 번째는 일기쓰기다. 일기쓰기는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생각하고 정리할 수 있는 유용한 툴이다. 너무나도 간단하지만 방법을 몰라서 혹은 실천하기 어려워 금방 포기했던 것이 일기쓰기다. 일기쓰기를 포기하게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았던 일기쓰기의 방법은 무엇일까? 이번 장에서 자세히 알아보자. 두 번째는 인생 그래프이다. 인생 그래프는 지나간 과거의 흐름을 한 페이지로 정리해서 볼 수 있는 장점이 있다. 인생의 빅데이터를 그려보는 작업이기도 하다. 한번 작성해보면 그래프 속에서 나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인생의 빅데이터, 멋지지 않은가? 세 번째는 버킷리스트이다. 버킷리스트는 미래를 꿈꾸고 만들어갈 수 있는 도구다. 버킷리스트의 핵심은 체크리스트다. 작은 것부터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이다. 버킷리스트를 통해 지금 당장 당신의 멋진 미래를 만들어보자. 일기쓰기, 인생그래프, 버킷리스트, 이 세 가지의 특징은 간단하고 쉽지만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강력한 도구라는 것이다. 중요한 것은 실천이다. 매일매일 꾸준히 반복하여 습관을 만들어야 한다. 이번 기회에 나만의 멋진 인생 습관을 만들어 보기를 바란다.